오늘도 어김없이 아침은 케이크, 디저트로 망고. 하나는 익은 거고 하나는 안 익은 건데 안 익은 건 너무 셔서 못 먹겠더라고요. 그리고 작은 엄마가 만들어준 치킨도 먹고 엄마 속눈썹 펌을 해줬어요.
자니?
안 잔다.
<laughs> 뭐하니?
눈 감고 있으라며.
위에 봐봐요. 정면, 아래.
오랜만에 해서 조금 망했어요. 이 애기는 작은 고모의 딸의 딸이에요. 이 나라 말로 저를 칼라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게 이모라는 뜻인가 봐요. 저희가 다음 날에 시골을 가는데 시골 갈 때 마블 삼촌 딸을 데려가려고 마블 삼촌의 딸의 집에 왔어요. 갔더니 저희 먹으라고 파스타에 과일에 쿠키에 다 먹고 돌아왔고, 그 다음날 아침은 루티랑 계란이랑 케이크예요. 작은 엄마가 저를 빵폭행 해가지고 한국 와서 한동안은 빵이 안 먹고 싶었어요. 근데 엄청 맛있긴 해요. 이날이 시골 내려가는 날이었고 원래 다카에 있다가 대시라는 지역으로 내려가는 날이었는데 거기가 되게 시골이라 벌레도 많고 에어컨도 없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방글라데시 곳곳에 쓰레기가 이렇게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어서 진짜 냄새가 엄청 지독해요. 이런 거 보면은 한국이 깨끗한 거긴 해요. 방글라데시는 신호등도 횡단보도도 없고 역주행 개념도 없어가지고 운전할 때 진짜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클락션은 일상이고. 휴게소 들려서 피자를 샀는데 저는 바깥 음식 먹지 말라고 파스타 만들어 오셨어요. 저거는 검은깨 같은 건데 작은 엄마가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꼬맹이가 과일을 팔더라고요.
저게 그 똥냄새 난다는 두리안 같은 건가?
그래서 저희가 조그만 이거 과일을 샀고 되게 비타민 덩어리 같은 맛이에요. 씨도 있어요. 그리고 휴게소 플러스 주유소에 도착했는데 여기는 주유할 때 가스가 폭발할 수도 있어서 내리라고 합니다. 주유하는데 앞에 있는 음식점인데 맛집인가 봐요. 간식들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아요. 저희는 아이스크림이랑 커피 먹고 앉아 있었습니다. 아, 여기 갔을 때 화장실에 가는데 어떤 사람이 따라오더라고요. 그러더니 화장실 깨끗한지 체크를 막 해주고 들어가라고 하더니 나오니까 작은 엄마가 돈을 주더라고요. 전 직원인 줄 알았는데. 여튼 도착하니까 이번엔 마블 삼촌 와이프가 요리를 해다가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약국에서 약 사고 카페로 갔습니다. 방글라데시도 이런 갬성 카페가 또 있더라고요. 옆자리에 엄청 꾸민 여자애들도 있었고 가족 단위로도 좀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참고로 치킨 수프예요. 치킨 수프 시켰는데 계란탕이 나와. 그리고 프라이드 치킨이랑 밀크쉐이크, 초코쉐이크 이런 거 먹고 집에 왔습니다.